안녕하세요. 쇼핑 도우미 시모나입니다. 우리 모두 코로나 이겨냅시다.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오늘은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의 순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3위 스피디 퓨어 멀티 무선 W 보조 배터리입니다. 가격은 약 15,000원입니다. 출력 단자 일반 USB 2개 있습니다. 나머지 3개 단자는 모두 입력 단자입니다. 흡착 패드가 제공되어 충전 시 휴대폰의 이탈을 방지합니다. 무선 1개, 유선 2개로 동시에 3대의 기기를 충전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은 5W의 일반 충전을 지원합니다. 리뷰입니다. 대용량 마음에 듭니다. 흡착판이 동봉되어 있어서 편합니다. 무선 충전도 잘 되네요. 무게는 후기처럼 조금 무겁네요. 2위 요이치 몬스터 2부 고속 무선 보조 배터리입니다. 가격은 약 47,000원입니다. 기기가 연결되면 자동으로 인식하여 충전이 시작됩니다. 단, 무선 충전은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눌러주셔야 합니다. 동시에 일반 USB 포트 2개, C포트 1개, 무선 1개, 총 4개의 기기를 동시 충전 가능합니다. 총 3개의 입력 단자가 있으며 고속 충전 시 7시간, 일반 충전 시에는 11시간이 걸립니다. 무선 충전은 최대 10W, 유선은 18W 출력 가능합니다. 전면은 강화유리 재질을 사용하여 고급스럽습니다. 리뷰입니다. 4대를 동시에 충전하는데 과충전 방지 기능 스마트 보호칩이 내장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선 충전 시에는 액정에 무선 충전 표시가 나오네요. 무선 충전 잘 안되시면 충전기랑 휴대폰이랑 십자가 모양으로 놓고 충전 표시 보면서 하시면 됩니다. 버튼을 3초 정도 누르면 LED 라이트 기능도 사용 가능합니다. 단점은 무겁습니다. 무거운 것만 빼면 무조건 이 제품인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1위. 바나다 올인원 W 무선 급속 충전 보조 배터리입니다. 가격은 약 40,000원입니다. 최대 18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PD 충전기기 지원을 하며 최신 노트북도 충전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충전 시 35분 만에 약 80% 충전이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은 10W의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합니다. 무선 충전 시 충전 소음이 거의 없습니다. 일반 USB 포트 2개, C타입 포트 1개, 무선 1개로 최대 4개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 가능합니다. 흡착판이 기본 제공됩니다. 리뷰입니다. 일반 USB 포트 2개 있는데 하나는 일반 충전이고 하나는 고속 충전입니다. 고속 충전에 끼워도 처음에는 일반 충전으로 시작해서 고속 충전으로 전환되네요. 무선 충전도 해봤는데 잘 되네요.
고속 충전이라고 선전해서 샀던 제품 중에 고속 충전 잘 안되는 제품이 있었는데 이 제품은 고속 충전 잘 되고 가성비 최고입니다. 사이즈는 핸드폰보다 살짝 작은데 두께가 엄청나고 무겁습니다. 근데 다른 제품들도 2만짜리 구매하려면 거진 다 비슷하네요. 그래도 핸드폰 4번 정도 충전 가능하니 만족합니다. 하나 더 구매 고려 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상품을 지금 바로 구매하시려면 설명란에 링크 누르시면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